오늘도 출근 브이로그 라스키. 오늘의 메뉴는 바로바로 매운 낙지 볶음밥. 이거에 계란 이거 반숙란 한 두 알 정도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특가로 나오길래 사봤거든요. 이게 두 박스 해가지고 10,000원이면은 이거 반만 먹고 버려도 무조건 개이득이지 않나 싶어요. 먹어보니까 맛도 괜찮더라고요. 사놓고 그냥 배고플 때 하나씩 까먹고 있는데 밥 먹을 때도 먹고 간식으로도 먹고 활용도가 좀 높은 것 같아요. 네, 매콤 낙지 볶음밥에 계란 2개 그리고 애사비 이렇게 먹으면 딱 될 것 같아요. 네, 오늘도 왁구업 하면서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? 요즘 잭이랑 레이스 둘 다 사람이 왜 이렇게 없어요? 금토에 가도 사람이 예전보다 확실히 준 것 같은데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? 저도 그렇게 느끼고요. 영업진들 아마 다 느낄 거예요. 근데 레이스도 그런가요? 제가 레이스는 안 간지 엄청 오래돼서 레이스도 요새 사람이 별로 없다고 그런 말이 나오네. 약간 신사 자체가 좀 요새 좀 하락세인 것 같기는 해요. 뭐랄까 이제 왔던 분들도 이제 좀 질려서 안 오는 분들도 계시고 맨날 온 사람만 오고 그런 게 많아서 좀 잘생긴 남자분들이, 제가 처음에 일 시작했을 때는 잘생긴 남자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, 힙존에. 근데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줄어들어서 이제 여성분들도 다른 데로 빠지시고 그런 것 같아요. 돈 많은 오빠들도 있어야 되고 잘생긴 오빠들도 있어야 되는데 요새는 돈 많은 오빠야들만 있어서 잘 안 오더라고요. 재밌네요. 나중에 리빈 가면 인사드리고 싶어요. 아우, 좋아요. 인사해주세요. 형 너무 좋습니다. 영상 업로드 주기. 아, 업로드 주기 진짜 저희가 이거 맞추려고 지금 PD도 갈아놓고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만 좀 늦더라도 이해해 주세요. 최대한 저희 그래도 영상 주에 2개 정도는 올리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. 웰컴 드링크 진짜 술이에요? MD분들이 계속 드셔서 가짜인 줄 알았어요. 아니면 도수가 낮아요? 라고 하셨는데, 그 보통 서비스 술이 약간 데킬라랑 레몬드랍이 보통 이렇게 많이 나오거든요. 데킬라 같은 경우에는 되게 도수가 세고요. 레몬드랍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음료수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. 남자 뺀 기준 알고 싶어요. 아, 이거 뺀 뺀 이런 것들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, 이거 뺀은 솔직히 뭐 가드분들이 판단하시는 거기도 하고 솔직히 저보다 본인들이 더 잘 아시지 않나요? 이렇게 거울 이렇게 보면은 직관적으로 나오잖아요. 나 될 것 같은데? 아, 나 애매한데? 하면 애매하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보시고, 막 잭이 그렇게 뺀이 빡세진 않거든요. 그래서 겁먹지 마시고 한 번 정도 그냥 도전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걸로 쫄 정도면은 여자 어떻게 꼬시게? 주량이 어떻게 되시나요? 주량은 소주 한 병? 데킬라는 좀 먹는 편이긴 한데 소주는 맛이 없어가지고 한 한 병, 한 병 반? 감자탕집이 어디예요? 라고 하셨는데, 감자탕 신사골 감자탕이라고 있거든요. 거기가 되게 맛집이에요. 그 신사에서 클럽 요새는 잘 안 가긴 하는데 예전에는 거의 출근하면 퇴근할 때 맨날 한 번씩 들렸던 곳이거든요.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려요. 뼈도 많이 넣어주고 막 쌀도 강황밥인가? 그걸로 줘가지고 맛있더라고요. 일단 왁구업 다 된 것 같고 이제 드라이 하러 가겠습니다. 네, 출근 준비 다 하고 나왔고요. 와, 근데 벌써 12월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. 벌써 한 달만 지나면 이제 올해가 끝난다는 게, 올해는 진짜 유난히 빨리 간 것 같아요. 진짜 올해는 약간 세 줄 요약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MD 은퇴함, 바프 찍음, 다시 유튜브 하면서 MD 복귀함. <laughs> 이게 올해 제 세 줄 요약이네요. 와, 근데 진짜 날씨 개춥다. 와, 그냥 찡찡거릴 수밖에 없는 날씨인데요. 그래도 뭐 출근할 땐 지하철 타야죠. 네, 지금 시간 12시 50분이고요. 1시 넘어서 게스트 한 팀 온다고 하는데 그때까지 그냥 안에서 있을 생각이에요. 너무 추워서 돌아다닐 엄두가 안 나네요. 오늘 온다는 친구가 되게 오랜 게스트거든요. 저 MD 거의 시작할 때부터 자주 왔던 친구인데 요새 절클했다가 다시 온다고 해서 되게 기다려지네요. 오랜만에 보는 거라 되게 반가울 것 같아요. 아, 진짜 오랜만이야. 친구 안녕하세요. 네. 잘 지냈어?
네.
살 좀 빠졌네? 뭐하고 지냈어?
나? 바쁘게 지냈지. 오빠 바쁘게 지내더만.
나? 나 그냥 봤어?
나 봤어, 오빠.
요새 클럽 안 다니는 것 같던데?
나 안 다녀.
아니야, 밴딩 할 거야. 할 거예요. 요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무슨 도장이야. 거의 10년 전에 하던 건데.
If you keep up with me, I Keep on coming back. If you do it
안녕. 어? 전에 레이스에서 안 죽고 살아왔네?
얼마 안 남았어요.
그랬어?
레이스 재미없어서.
어.
My hands go up and down like strippers' booties go. My verses still be serving tight like a million
이렇게 두면, 오랜만이야. 잘 지냈어? 안녕하세요. 친구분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. 이렇게 초면이죠? 네. 그 행동이 되게 느릿느릿한데 막 술 많이 먹고 온 건가? 되게 flirting하는 느낌인데? 원래 느리다. 오늘 컨셉이 섹시? 여보세요? 구독자님이신가요? 아, 할게요, 왜요? 아, 근데 되게 이쁘시다. 와, 오, 뭐야. 아, 근데 진짜 빈말이 아니라 진짜 이쁘신데? 아, 잘 지냈어?
오랜만이다, 진짜.
네, 잘 지냈어?
진짜 오랜만이야.
되게 이뻐졌네? 어?
진짜 오랜만이야.
성형했어?
성형이라니요.
<laughs> 아니, 이뻐졌길래.
성형이라니요.
<laughs> 성형외과 어디야? 어? 어디에서 말해봐봐. 아니, 이뻐져서 물어본 거지. 이게 그대로라고? 네, 지금 시간 3시 반이고요. 오늘도 술 좀 먹었는데 오늘 좀 구독자분들을 좀 많이 만났거든요. 남자 구독자분들도 많이 만났는데 저를 반가워서 이제 인사해 주셔서 한 잔 드렸는데 자꾸 팁을 주시길래 안 받는다고 했는데 기어이 주시겠다고 하셔서 받았거든요. 근데 진짜 저 가진 거 돈밖에 없으니까 돈 주지 마시고 구독이랑 <laughs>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 인사해 주시면 이렇게 한 잔씩 하는 거 저도 되게 반갑거든요. 그렇습니다. 그리고 잘 봐주시고 있다고 말씀해 주셔서 되게 영상 만드는 뭐라고 해야 되지? 힘이 난다고 해야 되나? 네, 중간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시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네, 지금 시간 5시 20분이고요. 힙존이 마감하는 분위기라 슬슬 퇴근하려고 해요. 오늘 여자 구독자분이 놀러 오셨거든요. 처음 뵌 분인데 이거 주셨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이쁘시더라고요. 구독자분들은 되게 다 이쁘신 분들인가 싶을 정도로 진짜 두 분 다 이쁘셔서 되게 좋았습니다. 오늘도 술을 좀 많이 먹은 것 같아서 같이 일하는 형이랑 해장하고 퇴근하려고 해요. 네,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넌 출근해.
근데 일어나 자취했으면 갔을 거야.